시청자 여러분, 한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자료를 예전에 제 환자분들께 보여드렸을 때 반응이 선생님 이렇게 좋은 걸 왜 지금 알려주셨어요? 라고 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도움되셨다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께 매우 값진 연구 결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연구에서는 평소 전등 아래서 생활하는 학생들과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어요. 이들을 여름철 일주일 동안 캠핑을 보내 자연광에만 노출되게 했습니다. 그 결과 멜라토닌 분비 패턴이 자연의 빛에 맞춰 변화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요, 멜라토닌 분비 시작 시점이 해가 지는 시간과 일치하게 변했고, 멜라토닌 분비 최고점도 중간으로 모였으며 멜라토닌이 사라지는 시점도 해가 뜨는 시간과 일치하도록 변한 게 보이시죠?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변화가 일부 참가자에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모든 참가자에게 동일하게 변했다는 거예요. 아침형 인간, 올빼미형 인간 할 것 없이 모두 같은 패턴으로 바뀌었습니다. 반면 전등 아래 생활하던 참가자들은 아침이 되었는데도 멜라토닌이 충분히 줄어들지 않아 개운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찾게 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도 이러시지 않으신가요? 이런 변화가 일어난 이유는 낮 동안 강한 햇빛에 충분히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캠핑을 했던 참가자들은 평소보다 네 배나 더 밝은 빛에 노출되었어요. 연구에서 측정한 데이터를 보면 자연광에 노출된 그룹, 저 까만색 선은요, 일만 럭스 이상의 강한 빛을 받았었고 빛이 시작되는 시간과 끝나는 시간이 명확했습니다. 전등 아래서 생활한 그룹, 저 회색 선은요, 천에서 이천 럭스 정도의 실내 조명에 노출되었었고 밤에도 전등을 켜놓고 생활을 했죠. 즉, 생체 리듬을 바로 잡으려면 단순히 빛에 노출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밝은 빛을 충분히 받고 밤에는 빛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리듬이 존재합니다. 여러 생체 리듬 중에서도 특히 멜라토닌 리듬을 존중해주는 게 참 중요해요. 이 리듬이 자연스럽게 맞춰지면 우리는 쉽게 잠들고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밤늦게까지 핸드폰을 보거나 실내 조명 아래서 생활하며 이 리듬을 무시하면 싱크가 어긋나 불면증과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직장인이나 학생이 모든 일을 중단하고 일주일간 캠핑을 떠나는 건 비현실적이잖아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해가 일찍 지는데 해가 지는 즉시 잠들 수도 없고요.
그래서 현실적인 방법을 정리해봤습니다. 첫째, 아침에 햇빛을 최대한 받기. 기상 후 삼십 분에서 육십 분 내에 바깥으로 나가 십 분 정도 햇빛을 쬐세요. 커튼을 젖혀 창문으로 쬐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아침에 햇빛을 받아 멜라토닌을 없애주면 생체 리듬을 리셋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낮 동안 밝은 빛에 노출되는 것인데요. 실내에만 있지 말고 가능하면 잠깐이라도 밖에 나와서 강한 빛을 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밤에는 조명 줄이기. 내가 정해놓은 취침 시간 삼십 분 전에는요, 반드시 조명을 어둡게 하고 특히 블루 라이트 노출을 줄이셔야 합니다. 여기서 요가 매트를 깔고 스트레칭을 하며 사칠팔 호흡법을 활용하면 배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잘 때까지 핸드폰이나 티비를 보면 망합니다. 조심하세요. 넷째, 빛을 차단하고 숙면 환경 만들기. 침실을 최대한 어둡게 유지하고 필요하면 수면 안대를 활용하세요. 여러분들은 햇빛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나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옆에 나가는 영상들도 보시고요. 그럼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세요. 감사합니다.